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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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로필 비하인드.
감사합니다.
그건 저희가 또 나중에 공개를 또 해드리도록
네.
네, 그거는 아마 네,
할게요.
네. 저희가 설명을 하는 것보다는 직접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?
네.
네, 맞아요.
팬분들께서 뉴이 수트라고 <laughs> 해주시더라고요.
아,
아, 수트 입어서?
네, 뉴이 수트.
뉴이스트, 어, 뉴이스트 맞아.
아, 네. 자.
저, 그, 그냥 이제 이거는 그냥 제 얘기인데, 저기 그 뉴이스트 떡 이 세트가 있어요.
네.
네,
맞아요.
네. 뉴이스트 떡.
맞아요. 이거 아까 먹었잖아요, 저희가.
그게 왜요?
그러니까, 아니, 이런 세트가 있구나 하고 보고 있어요.
아까 대기실에서 먹은 게 저거예요.
네, 그거 이거예요.
네.
아까 대기실에서 먹은 거.
네.
아니, 그 알고 있었지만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.
아, 네.
아.
네, 그래서 세트도 있고
<laughs> 아, 그쵸, 그쵸, 그쵸.
네.
네, 제이알이 그렇다고 합니다.
합니다.
자, 네? 먹어볼게요. 아, 네,
감사합니다.
아, 예, 맛있어요.
감사합니다.
근데 진짜 맛있어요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네.
네.
막걸리?
아, 막걸리.
아, 이제 또 둘이 이제
아, 아직 멤버들이 못 마셨어요.
맞아요.
멤버들 맞아요. 멤버들 못 마셨어요.
네, 아직 멤버들은 못 마셨고, 저희도 아직 저희가 만든 거는 아직 맛을 못 봤어요.
네. 네. 못 받았어요. 네.
네.
그때 이제 원래 둘이 촬영을 간 날이 연습을 저희가 하기로 한 날이었거든요.
<laughs> 맞아요.
근데 이제 <laughs> 백호가 술을 많이 먹고 차에서 뻗었다고
차에서 들어오자마자 껐더라고요.
얘기를 해서
맞아, 맞아.
저랑 얘기하고 그냥 갑자기 말이 없어지더라고요.
그러니까 원래 이제 촬영을 잘 끝내고 우리끼리 모여서 연습을 하자라고 해서 저는 당연히 차에 타고 연습실로 가는 줄 알았는데 도착해보니까 연습실이 아니더라고요. 그냥 집이에요. <laughs> 네, 연습을 이제 잘 취소를 하셨다고 들었습니다.
네, 그래서 매니저님이 급하게 저한테 전화가 와서
네.
연습을 어떻게 하시겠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. 근데 술 취한 사람 데리고 <laughs> 연습을 할 수는 없어서
네.
그쵸, 그쵸.
그날 또 이제 다들 휴식을 또 했었던 그런 또 비하인드가 있고.
네. 너 안 취했어요?
저는 취했는데 저는 그래서 좀 살만했어요.
네. 아, 그래요?
네.
오,
어, 역시.
맛있었어요? 어떤, 어떤 맛이었어요?
어, 우선
궁금하긴 하다.
뭔가 저는 개인적으로 다른 술보다는 좀 마시기 수월하지 않나 싶었어요.
아유, 맞아요.
잘 마시던데 되게 진짜.
네, 저도 잘 마시는 줄 알고 막 먹다가 차에서 갔죠. <laughs>
달달하잖아요, 또 막걸리가.
네, 그렇더라고요.
맞아요.
맞아요. 맛있었어요.
네, 저도 잘 마시는 줄 알았어요.
렌 씨는 또
<laughs>
네.
막걸리 좋아하시니?
네. 네, 저 많이 좋아하죠.
어.
오,
그래가지고 부산 내려갈 때마도 이제 또 아버지랑 같이 막걸리 굉장히 많이 마시거든요.
와. 다음날 머리 아프죠, 근데.
지금 맞아요. 머리가 막걸리가 조금 머리가 아파요.
<laughs>
음.
그게 조금 단점인데 그래도 굉장히 맛있습니다.
네, 어, 이제 다들 좀 지났지만 설은 다들 잘 지내셨나요?
막걸리 맛있지.